예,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지금 농장에 왔는데요. 이 차량을 이 경사가 좀 심한 데는 세워두고 그냥 올라가려고 그럽니다. 여기 아마 올라가는 거는 가능할 겁니다, 이 차가. 그런데 내려올 때 위험하기 때문에 차를 그냥 세워두고 도보로 걸어서 올라갑니다. 농장에 일을 하러. 여기 이 제2 농장인데요. 이래저래 한 200m 정도 꼭 포장을 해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네요. 여기 한 20, 30m 정도 포장을 해야 되고요. 여긴 엄나무 순입니다. 이제 새파랗게 우미 트고 있고요. 이 엄나무 순은 한 일주일 10일? 그 정도 되면 아마 수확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두릅, 이거는 모레쯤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밤에 전국적으로 비가 내렸죠. 이 비가 내린 다음에 두릅이 확 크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두릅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작업로 포장을 했으면 하는 생각을 하는 곳입니다. 여기 경사가 있으면서 커브가 좀 진 곳이죠. 이런 곳은 포장을 안 하면은, 이렇게 포장을 안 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은 차가 못 다닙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비교적 경사가 완만해서 아마 차량이 그냥 갈 수 있을 겁니다. 옆에 까만 거는요, 방초망인데, 이 오미자밭에서 걷어낸 거 옆에 이 잡초가 잡목이 나는 것을 방지하려고 옆에 덮어두는 겁니다.
그리고 여기부터 한 200m 정도 경사도 심하고 그래서 차가 못 다닙니다. 여기 포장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오미자 밭인데 이 두릅이 이렇게 나고 있고요. 이거는 한 3일 정도 있으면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단 두릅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두릅을 심고 있습니다. 작년에 두릅을 심었는데 고사한 군요. 거기 이 두릅을 보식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제 파서 심으려다가 비가 와서 못 심은 두릅이요. 그 두릅을 심고 내려갈 겁니다. 두릅을 빨리 심어야 되는데 제가 일이 좀 많아서 일이 원활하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욕심대로 일이 잘 안 되네요. 참 일손을 쉽게 구할 수 있으면은 좋을 텐데 일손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혼자 저 아내 우리 집 선녀하고 둘이서 하다 보니까 작업 속도가 많이 늦네요. 두릅이 여기 보이는데요. 이렇게 이제 숲이 차고 나면은 그 풀 걱정을 별로 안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아직 이 두릅이 숲이 안 차고 그래서 이 풀 걱정도 해야 되고 일단 두릅을 심어서 살려야 됩니다. 이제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